아, 김치가 진짜 먹음직스럽다. 배추 보니까 밥 한 그릇 먹고 싶네 또.
또!
내가 가져오려고.
밥이 어딘데?
아, 밥 있다 안 그랬어요?
당신 오늘 밥 먹을 거냐고 내가 방송하기 전에 미리 물어봤지.
음.
꼭 요말 할 것 같아서 내가 미리 물어봐서 밥 안 치려고.
음.
아니 필요 없어. 이래가지고 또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해.
아, 김치 보니까 밥을 먹고
아니 여기 봤으면 내 집에서 굶기는 줄 알겠어 진짜.
선생님들, 김치 이거 보니까 밥 생각나지 않아요? 배고프다가 아니라 그냥 얘기한 거죠, 코멘트. 두 분 좀 있다가 침대에서 푸세요. 진짜요. 화나면 절대로 한 침대 못 써요. 술 먹으면 씁니다.
아이 쓴다.